네, 안녕하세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2015년도 9월 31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빈칸 문제니까요. 어디서부터 읽는다? 빈칸이 있는 줄부터 읽으면 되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봐볼게요. It is important. 뭐가 중요한가요? To understand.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네요. 뭘 이해하는 게 중요하냐면 어떻게 vision, 시각이요, works, 작동을 하는지요. 왜냐하면요. Because the first time you start looking at a situation. 무슨 얘기예요? 언제부터요? 첫 번째, 애초에 시작부터요. From the beginning과 같은 얘기죠. From the first time you start looking. 당신이 보는 것을 시작할 때부터요. 자, looking at 어디에 뭘 보는 거? 그렇죠. 상황을 보기 시작할 때부터요. 당신은요, 또한 뭐 한답니까? Making use of. 자, making use of 무슨 뜻이에요? 뭔가를 사용한다라고 해석하시면 되는데, 자, 무엇인가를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자, 당신이요, 뭔가를 볼 때요. 처음에 볼 때 당신이 무엇인가를 사용한답니다. 자, 이 뭘 사용하는지를 보시면 뒤에를 보면 알겠죠? 자, 만약에요. If you are at a baseball game, 자, 야구장에 간다면, 자, 야구장 가본 적 있나요? 없다면, how do you know where to look? 당신이 어떻게 do you know? 아나요? Where to look? 어디를 봐야 하는지 당신은 어떻게 아나요? 만약에요. Have never been to a game before. 자, 뭐예요? Have never been, 뭐 해본 적이 없다. To game before. 그 게임장, 야구장에 가본 적이 없다면요. Then the whole thing is probably, 자, 전체적인 것들이요. 아마도 a complex mess. 아, 난장판일 거란 얘기입니다. 너무 헷갈려요. 복잡해요. 왜요? 야구장에는 수많은 규칙들도 있고 타자도 뭐 서고 투수도 바뀌고 감독이 올라오기도 하고 뭐 이러니까 아, 굉장히 어렵다. 뭐지 이게? 라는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자, 근데 이게 무슨 내용? 보는 것과 뭔 내용이 관련돼 있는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우리 계속 가볼게요. 당신은요, 아마 miss a lot. 많은 것을 놓칠 거예요. A lot of the action. 행동에 많은 것을 놓칠 거고요. 왜냐하면요, because you can't predict. 자, 당신은 예측할 수 없어요. 무엇이 is going to happen next. 다음에 일어날지요. 자, 예측을 할 수 없대요. 다음, 왜요? 처음 가봤으니까요. 자, as 뭐뭐 함에 따라 you learn more about baseball and develop some understanding. 자, 천천히 가볼게요. As you, 당신이요, learn more, 더 많이 배워요. 어디에 대한 거? 그렇죠. 야구에 대해서 더 많이 배울수록, 배우면서 그리고 뭐 하면서요? 개발합니다. 어떠한 몇몇의 뭐예요? 그렇죠. 이해를 기르는 거죠. 뭐에 대한 이해? Of the game. 야구에 대한 이해를 기를수록요. You learn. 당신은 배웁니다. Where to look. 어디를 봐야 하는지요.
And 그리고 어떤 물체들이 중요한지요. 뭐예요? To find. 보려고 어떤 물체를 봐야 되는지도 계속 알아간다는 거죠. 자, 첫 번째로요. At first, 첫 번째로 you might, 당신은 아마도 focus on the pitcher. 자, 여기부터 뭐예요? 그렇죠. 아, 다 예시입니다. 예시 부분 우리가 읽으면 pitcher, 그렇죠. 투수예요. 투수라는 걸 이해하기 시작하면 우리 이미 야구장을 알고 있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야구를 잘 모른다면 요 예시 넘어가셔도 좋아요. 자, later still 여전히 어떻게 어떻게 되고 있어요. 자, 여기까지는 야구에 대한 설명입니다. 여기가 어려웠다면 아, hitter가 뭐야? 피처가 뭐야? 이런다면요. 아, 어려운 거 뭐 넘기셔도 좋아요. 마지막 줄 읽어봅시다. The more you know about baseball, 당신이 더 많이 알수록요. The more that knowledge informs. 자, 더 많은 것들이 뭐예요? Knowledge informs. 지식이 알려준답니다. How you see a game. 당신이 어떻게 게임을 봐야 하는지를 알려준답니다. 자, 뭐예요? 미안해요. 자, 뭐죠? 그렇죠. 당신이 기존에 지식을 가지고 있다면 뭔가 달라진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지금 처음부터 끝까지 뭘 비교하고 있어요? 그렇죠. 본 것과 보지 않은 것들에 대해서 이미 안 것과 알지 못하는 것들에 대해서 비교를 하고 있어요. 괜찮나요? 자, 그러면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는 뭐죠? 네, 그렇죠. 당신은요, 처음 봤을 때 also making use of 뭘 사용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배경 지식을 사용하고 있구나. 배경 지식을 사용하고 있구나. 무슨 얘기예요? 첫 번째는 그렇죠. 배경 지식이 없는 경우 어디를 봐야 되는지 모르는구나. 근데 뒤에 부분 야구에 대해서 알면 알수록 아, 이게 뭐고 저게 어떤 건지를 알게 되죠. 괜찮나요? 네, 그렇기 때문에 배경 지식에 관련된 얘기가 나옵니다. 봐볼까요? Athletic talent 뭐죠? 운동적 재능 아니죠. Your existing knowledge, 당신의 기존에 존재하는 지식들 뭐 일단 나왔죠. 3번 봅시다. Advanced technology 뭐예요? 진보된 기술 아니죠. The physical environment 뭐예요? 구체적인 뭐 물리적 환경 아닙니다. 5번 Your sense of hearing 보는 얘기하는데 갑자기 또 듣기도 한다. 보는데 듣는다 뭐 이런 것도 괜찮겠지만 밑에와 가장 관련돼 있는 거 어떤 거예요? 네, 2번 Your existing knowledge입니다. 그래서 여기 선지가 굉장히 쉽기 때문에요. 정답률은 75%로 굉장히 높은 지문이었습니다. 선생님 이거 혹시 처음부터 끝까지 읽었는데요. 무슨 얘기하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라고 생각하시면요. 한 번 더 정리를 해보시고요. 아까 다시 볼게요. 자, 아까 여기서부터 picture 나왔던 부분 그리고 뭐 여기 outfielders 나오죠. 뭐 그리고 hitter 나오죠. 이런 부분들 다 뭐라 그랬어요? 네, 바로 예시 부분이라고 했습니다. 이 부분 이해가 안 돼서 혹시 여기 읽다가 지칠 수도 있어요. 자, 그러니까 아, 이거 예시구나 하고 빨리빨리 넘겨서 마지막 줄 보시고 아, knowledge 사용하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 항상 강조하죠. 다시 쓰기 중요해요. 하지만 여기는 어떻게 돼 있어요? 그렇죠. 같은 단어가 나와 있습니다. 난이도가 낮다는 얘기겠죠. 자, 다시 쓰기 되어 있지 않은 부분이 만약에 답이라면 한 번 더 읽어보시고 꼭 정답의 근거 찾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괜찮나요? 네, 다음 문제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